저를 왕언니라고 부르셨어요. 그러니까 어, 나 왕언니라고 불리면서 지금 투명지 질감도 제대로 못 그리고 나는 뭐지? 그러니까 사실 미술 입시는 미술이 아니라 어떤 또 하나의 공부인 거죠. 그냥 손이라는 표현력이 뒷받침된. 내 뇌 회로는 이미 망가졌어. 이거 내가 지금 이렇게 퍼져 있는 거, 어, 침대에서 일어나기 힘든 거, 이거 다 뇌 회로가 망가져서 그런 거야. 여러분, 정말 제 별거 아닌 인생 이야기에 관심 너무 많이 가져주셔서 요즘 되게 즐겁게 생활하고 있어요. 댓글도 다 보면서 되게 위로해주시는 댓글도 많고 응원해주시는 댓글도 많아서 네, 요즘 정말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거두절미하고 바로 미대 입시 얘기를 해드릴게요. 일단 미대 입시하게 된 계기는 앞 영상 참고해주시면 되고요. 사실 어, 그때도 미술 입시 딱 시작했을 때도 우울감이 너무나 큰 상태였기 때문에 밖에 나가는 게 쉽지가 않았어요. 그 가리봉동 봉제공장 그만두고 나서는 지금 생각하면 또 왜 그랬지 싶긴 한데 어, 뭔가 이것도 못 해냈다라는 느낌도 들고 좀 아무래도 그 단순 노동이 저에게는 맞지 않았기 때문에 이게 하루하루 조금 텐션이 낮아지다 보니까 좀 안, 좀 상태가 그렇게 좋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 와중에 이제 손목 관절염은 낫지를 않으니까 이제 뭔가 다시 들어가서 병원을 그래도 주 이, 삼 회 정도 계속 치료를 받으면서 다녔는데 어느 날 병원 옆에 그 입시 미술 학원이 눈에 딱 들어오는 거예요. 뭐라고 해야 되지? 되게 그냥 충동적으로 뭔가 지금 안 가면 용기가 안 나서 평생 못 갈 것 같다, 못 두드릴 것 같다 싶어가지고 진짜 아무 생각 없이 손목 그 파라핀 치료 받고 바로 그 옆에 있는 학원 문을 두드립니다. 그래서 바로 상담을 받게 돼요. 다행히 그 시간대에 원장님이 계셔가지고 상담을 받을 수가 있었어요. 나중에 <laughs> 안 사실인데 이때도 지금도 좀 이게 외적으로 어려 보이는 편이긴 한데 그때는 더 어려 보였단 말이에요. 뭔가 꾸미지도 않고 그때 머리도 막 짧고 이러니까 되게 고딩 같았는데 이제 원장쌤도 제가 고딩인 줄 알고 저를 상담을 받으신 거예요. 그래서 상담실에 <laughs> 들어가서 이제 막 얘기를 하는데 애가 막 졸업도 했대. 그래서 막 물어보니까 스물두 살이래. 그래가지고 약간 어, 쌤 뭐지? 약간 이런 느낌 되게 많이 받았어요. 아, 이분도 나를 되게 다보게 생각하시는구나. 이걸 되게 느꼈어요. 쌤도 당황하신 게 보이고. 근데 뭐 상담실에서 도망갈 수도 없는 노릇이고 이미 이제 상담을 시작했으니까 그냥 다 얘기했어요. 나 꼭 미대 가야 된다고. 그래서 그때 상담한 게 한 삼월 초중순쯤이었고 바로 학원 등록할 용기는 안 나서 막 좀 더 히키코모리 짓 하다가 한 삼월 말쯤에 이제 학원 등록을 하고 학원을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그 제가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풀 이 미대 입시의 과정들을 부모님 몰래 했어요. 이제 공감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건데 부모님은 투자자, 나는 상품, 이게 되게 이미 머리에 고착화된 상태로 지금 계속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또 내가 부모님한테 엄마 나 미술 입시 할게 라고 얘기를 하면 이 압박감 때문에 제가 미쳐버릴 것 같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차라리 금전적으로 압박을 받자, 부모님한테 최대한 알리지 말자라고 생각을 해서 몰래 입시를 시작하게 됩니다. 그래서 좀 적은 돈이더라도 편의점 알바랑 병행하고 이제 부모님한테 감사히도 그때 생활비를 주셔가지고 생활비 받은 거 최대한 아껴가지고 삥땅 치고 <laughs> 이제 공장에서 모아나온 돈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까먹으면서 그렇게 미술 입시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분명 어, 어떻게 부모님 본가에 있다며, 본가에 있는데 어떻게 부모님이 모르게 입시를 해? 하실 수 있을 텐데 어, 이때 레전드 히키코모리라서 아, 무려 방문에 도어락을 다는 효녀 짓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지문 인식으로 했어요. 그것도. 제가 진짜 그 부모님 얼굴 뵈는 게 너무 힘든 시기였어가지고 진짜 그 번호로 하는 건 또 알 것 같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문으로 도어락을 달아가지고 이제 절대 부모님이랑 마주치지 않게 생활하겠다 약간 이런 거였죠. 그래서 막 밥 같은 것도 쥐새끼 마냥 밤에만 살짝 나가가지고 먹고 그런 생활을 반복하면서 네, 미술 입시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영상 준비를 하면서 생각을 한 게 여러분들이 어, 제 영상을 보고 미대 입시에 대한 정보를 얻어가시거나 그럴 건 아니잖아요, 사실. 그래서 얼마나 제 실력이 이 당시 노답이었는지, 그리고 당시에 어떤 멘탈로 버텼는지, 어떤 식으로 하루하루를 살았는지에 대해서 조금 더 중점적으로 말씀드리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학원 삼월 말에 처음 들어가서는 이제 고일, 이 애들이 막 모의고사 치고 시험 보고 막 이러고 있어요. 근데 어, 저는 그때 미술을 시작해본 적이 없으니까 그냥 직선긋기, 사선긋기 <laughs> 아니면 뭐 좀 더 나아가서는 아, 굉장히 발전한 유리질감 표현하기, 나무질감 표현하기 막 이런 걸 했단 말이에요.
아예 자리도 따로 앉았어요. 여기가 이렇게 그 고일, 이 그리고 고삼 애들까지 모여가지고 시험치고 막 되게 그런 분위기의 공간이라면 저는 그 학원에 중학교 애들도 몇 명 있었거든요. 중학교 애들이 여기 앉고 저는 여기 구석에 앉는 거예요. 구석에서 혼자 그냥 네 시간씩 끄적끄적 끄적끄적 하다가 집에 가고 그랬습니다. 근데 솔직히 유쾌하진 않았는데 굉장히 부끄럽기도 했고요. 뭔가 어, 나 뭐 하는 거지? 스물두 살이나 먹고 애기들이랑 이런 생각 들 수밖에 없잖아요. 되게 어색하고 낯설기도 하고. 근데 그래도 그냥 최대한 생각을 비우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내가 갑자기 막 뭔가를 한다고 해서 얘네들처럼 옆에 있는 친구들처럼 갑자기 막, 막 잘 그려 이게 아니니까 그냥 그래 나는, 나는 어쩔 수 없어 그냥 이러면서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그래도 좀 불행 중 다행인 건 <laughs> 미술 입시에 대한 지식이 무지했기 때문에 그냥 옆에서 문제 풀으라고 모의고사를 보고 해도 저는 그냥 그게 뭔지도 모르니까 그냥 신기하다, 나는 언제 저런 거 하지? 그냥 이러고 있었어요. 그렇게까지 막 아, 나도 빨리 저거 하고 싶어 이런 마음이 들 정도로 조급할 실력 자체도 안 됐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때 진짜 너무 노답이니까 사진도 안 찍어놨나 봐요. 근데 혹시라도 미술 입시 하시는 분들 꼭 찍어놓으셔야 됩니다. 오답노트 꼭 하셔야 돼요. 하튼간에 그래서 제가 이게 파묘에서 가져온 게 요 칠월 중순 그림입니다. 어, 지금 굉장히 의견이 갈릴 거예요. 비전공자분들은 어, 이 정도면 잘했는데 라고 생각하실 거고, 그 이제 미술 입시 하시거나 전공자분들은 얘가 어떻게 미대를 갔다는 거야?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왜냐면 칠월 말이라는 시기가 수시가 이미 지났나? 수시가 시작했나? 하여튼 그 시기라서 애들 실력이 막 올라올 텐데 저는 이런 거 그리고 있던 거예요. <laughs> 그리고 이것도 칠월 말 그림. 진짜 이거 너무 심각하지 않나요? 진짜 그리면서도 울 뻔했어요. 내가 이렇게밖에 못 그리는구나. 나 어떡하지? 나 답 없네? 막 이러면서. 하, 어떻게 선생님들이 저를 포기 안 하셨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맘때쯤, 이때가 역시 한 칠월 말쯤, 칠월 말 팔 초, 아니다, 칠월 말이다. 이때 이제 막 그 여름, 여름 특강 직전에 막 물감 그림을 제대로 그려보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그래서 놀랍게도 일주일 동안 선생님이 도와주셔 가면서 그린 그림이 이거예요. 어. 그래서 어찌저찌 그래도 이제 꾸준히 계속 학원 다니고 하면서 여름방학 특강이 시작이 됐는데, 어, 여름방학 특강을 시작하면서는 편의점 알바도 그만뒀던 것 같아요. 왜냐면 그 토요일마다 모의고사 시험이 있는데 토요일에 제가 알바를 갔어야 되기 때문에 중간에 시험을 치다가 나오는 거예요. 근데 그때 감정이 어땠냐면 나는 지금 여기 앉아서 열심히 그림 그리고 시험 치는 애들보다도 훨씬 성적, 아니, 설, 훨씬 손이 떨어지는데 내가 지금 편의점 가서 알바하는 게 맞아? 그냥 밥 몇 번 굶고 좀 아끼고 해서 편의점 알바 안 하는 게 낫지 않아? 라는 생각이 너무 크게 들고 그 애들 시험 보는데 짐 싸서 나올 때 그 현타? 그 비참함이 너무 커가지고 이때부터 그만두고 미술 입시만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찌저찌 여름방학 특강이 시작이 됐는데 이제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수시 준비로 정식 특강만큼 여름 특강이 빡셉니다. 그리고 미친 듯이 막 애들이 완성도를 올리는 시기예요. 근데 저는 그 당시에 완성이 뭔지도 몰랐어요. 저는 놀랍게도 완성을 시월에 처음 해봤어요. 그것도 밀도 낮은 걸로. 그러니까 어쨌든 애들이 막 밀도 올려, 막 완성도 올려 하고 있는데 저는 혼자 이렇게 끼적끼적 하고 있었던 거예요. 이런 그림을 그리면서. 놀랍게도 이게 네 시간 그린 시험작입니다. 아실 거예요. 이러면 <laughs> 절대 안 된다는 거. 근데 저 때는 어쩔 수 없었어요. 저 때는 저게 저의 최선이었어요. 그리고 정말 다행히도 이 완두콩 그림이 이제 팔월 셋째 주, 넷째 주쯤 그림인데 이제 여름 특강 막바지 그림이죠. 이 완두콩 그림을 기점으로 조금씩 미술 입시에 대한 어, 이해가 가기 시작합니다. 이제 비전공자분들은 단순히 미술 입시는 그림을 잘 그리면 붙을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근데 물론 미술 입시에서 어느 정도 이상으로 그림 실력 올리는 거 중요합니다. 근데 표현력은 일단 당연한 거고 요즘 입시라고 하면 지금 입시는 모르니까 이천이십이 년도 입시 당시에는 문제풀이가 제일 중요했거든요. 시험에서 원하는 답이 있는 거예요, 사실상. 그 출제자의 의도에 맞게 내가 그림을 그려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리 막 그림을 화려하게 잘 그려도 의도 파악을 못하고 문제풀이를 못하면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미술 입시는 미술이 아니라 어떤 또 하나의 공부인 거죠. 그냥 손이라는 표현력이 뒷받침된. 그래서 저는 이때부터 약간 어 그래 나는 표현력이 딸리니까 무조건 형태 틀리지 말고 문제풀이에 집중해야겠다.
학교가 생각한 답을 찾는 훈련을 해야 내가 승산이 있겠다라는 생각을 이때부터 하기 시작한 것 같아요. 어, 결론적으로는 이게 참 좋은 전략이었던 게 너무 감사하게도 물론 정말 피똥 싸는 과정이 수반되긴 하지만 어쨌든 정시 특강까지 다 같이 달리면 실력이 상향평준화가 돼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그 문제풀이에 대해서 내가 설명할 수 있는 손발은 장착이 돼요, 다들. 그러니까 그 다음에는 문제풀이가 중요해지는 거죠. 근데 사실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계기가 되게 슬프긴 해요. 비참했어요. 왜냐하면 애들이 막 수시 쓴다고 특강하고 막 이럴 때 옆에서 나는 막 질감 이제 막 표현하고 있지. 막 선생님 투명채는 어떻게 그려요? 막 이러고 있으니까. 네. 그리고 그때 저를 학원에서 지금 생각하면 약간 뭐야 약간 싶긴 한데 약간 애정을 담은 그런 닉네임처럼 저를 왕언니라고 부르셨어요. 그러니까 어, 나 왕언니라고 불리면서 지금 투명채 질감도 제대로 못 그린 건 나는 뭐지? 이런 생각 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하, 그러면서 생각을 한 게, 아, 나는 쟤네랑 경쟁을 지금 할 수가 없구나. 비교 자체가 안 되는 실력이구나 해서 정말 이게 음, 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었지만 결론적으로는 건강한 생각이었다인 게, 비교할 수 있는 게 어제의 나, 오늘의 나 밖에 없었어요. 그냥 내가 얘네보다 잘해야지가 아니라 어제보다 잘하면 된 거야. 이게 돼버린 거죠. 그쵸? <laughs> 그래서 늘 이제 강평 같은 거 끝나고 가서 이제 그림 들고 쪼르르 가가지고 막 애들은 막 이렇게 그 칠판에 붙여놓은 거 보고 이 그림은 어떻니 저 그림은 어떻니 막 사진 찍어가고 막 그러고 있는데 저 혼자 이제 이거 들고 제 그림 들고 가가지고 선생님 제 그림은 왜 묘하게 구릴까요? 맨날 이런 질문을 많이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근데 이렇게만 보면 사실 뭐 우울증 있는 것도 아닌가 봐. 개 열심히 살았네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사실 미술학원에 가 있는 시간 말고는 미술학원을 당시에 한 정시 특강, 아니, 여름 특강 전까지는 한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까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이외의 시간은 그냥 시체놀이 하면서 지냈습니다. 뭐, 뭐 하루 종일 유튜브 보거나 국어, 영어, 탐구 합쳐서 오늘 한 세 시간만 공부해보자 했는데 삼십 분도 안 하고 퍼진 날도 되게 많았고요. 근데 이게 의지박약이기도 한데 사실상 뇌가 제 기능을 못했던 거죠. 근데 이 시점부터 제가 조금은 이런 제 상황에 대해서 대처를 할 수 있게 된 게, 음, 예전에는 이렇게 하루를 망치고 허비하고 나면 하, 나는 쓰레기야. 나는 갱생 불가능해. 막 어떻게든 이걸 만회해야 되니까 나는 지금부터 밤을 샐 거야. 막 이러면서 말도 안 되는 계획을 세우고 자해하듯이 공부를 했는데 이때부터는 아, 그래. 내 뇌 회로는 이미 망가졌어. 이거 내가 지금 이렇게 퍼져 있는 거, 어, 침대에서 일어나기 힘든 거, 이거 다 뇌회로가 망가져서 그런 거야. 이거를 좀 이해하기 시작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루를 망쳐도 뭔가 마인드셋이 좀 바뀌었어요. 아, 오늘 망했네. 그래, 여기서 오늘까지 딱 망하고 내일은 다른, 다른 하루를 살아야겠다 라고 이제 좀 흐름을 끊을 수 있게 된 거죠. 막 말도 안 되는 만회 이런 생각은 없어버리고, 없애버리고. 하여튼 이렇게 컨트롤을 하면서 저는 이제 굼벵이 같은 속도로 늘어가는데 정말 눈치 없이 수능은 겁나 빠르게 다가오게 됩니다. 저는 아직 이런 상태인데.